자, 이렇게 고객님 계신 곳으로 탁송 도착했고요. 차 내린 다음에 아직 번호판 안 달려 있어요. 이제 딜러분 오셔서 번호판 장착하고 고객님 오시면 차량 설명까지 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자, 안녕하세요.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이번에 출고해드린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BMW의 630i xDrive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요즘 뭐 예전부터 단종 얘기가 한참 많았다가 뭐 24년식으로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 아직까지는 활발하게 출고가 이루어지는 모델이기도 한데요. 아마 제 예상으로는 올해 하반기, 정확히 몇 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하반기에 마지막 입항이 이루어지면서 아마 올해는 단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실제로 지금 이 차량 BMW의 유일한 그란투리스모 차량인데 예전에는 뭐 3GT며 5GT며 여러 가지 시리즈의 이런 모델로 출고가 됐었어요. 지금은 6 시리즈만 이렇게 그란투리스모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마저도 이제 마지막이라는 거. 이 차량의 디테일한 리뷰 영상이나 뭐 차량 소개 영상은 제가 카드 하나 걸어둘 테니까 제 다른 영상 많거든요. 그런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, 오늘은 이 차량을 단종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유 좀 몇 가지 있어서 그 점만 좀 안내해드리고 넘어갈 거예요. 자, 이 차량 630i GT 모델 M 스포츠 모델은 1억 50만 원입니다. 그리고 지금 단종 직전에 할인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돼요. 이 차량 이번에 출고해드리면서 할인 1850만 원 적용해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1억이 넘는 차인데 할인받고 나니 8천 초반대가 되는 거예요. 실제로 6 시리즈는 법인에서도 어느 모델을 선택하시던 간에 그 법인 번호판, 연두색 번호판을 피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문의를 많이 주시는 게 5 시리즈랑 6 시리즈랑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, 5 시리즈는 예전 비해서 할인이 줄었잖아요. 하지만 6 시리즈는 예전 비해서 할인이 많이 올라왔고 작년 연말보다 조건이 더 좋은 상황이라, 그래서 신형의 매력이 있는 5 시리즈도 좋지만 좀 공간성도 많이 확보하고 훨씬 더 좀 좋은 옵션 빵빵하게 이루어져 있는 6 시리즈로도 많이 고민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할인 때문이었죠. 이 차량 곧 단종은 되지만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. 이제 이 후속작으로 6GT가 출시될 일이 없으니까 이 차량을 지금 출고하시면 평생 신형입니다. 절대 구형이 될 수가 없는 <laughs> 그런 차량이에요. 그리고 6GT가 아무래도 뭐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던가 뭐 아니면 뭐 인터랙션 바라던가 좀 BMW에서 요즘 신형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진 않잖아요. 하지만 그래도 버튼들이 운전하시면서 좀 용이하게 컨트롤 하실 수 있게끔 되게 적재적소에 잘 위치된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아빠들의 좀 드림 카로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 이유가 저도 고객님한테 들은 얘기인데, 이제 자기는 조금 스포티하고 좀 잘 나가는 그런 세단을 좀 타고 싶어 하세요. 근데 이제 사모님께서는 이제 애도 있고 애 좀 있으면 클 텐데 그런 거 포기하고 좀 가족을 위한 패밀리카로 SUV를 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중간 지점을 딱 찾은 게 이 6GT라고 합니다.
실제로 좀 스포티한 주행이나 남자다운 그런 차량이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2열 공간은 굉장히 좋거든요. SUV까지는 아니어도 그 정도의 느낌의 공간성을 자랑하는 차량이기도 해요. 그 2열 공간에 앉았어도요, 실제로 어떻게 보면 이 디자인이, 그란투리스모 디자인이 쿠페랑 굉장히 좀 흡사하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머리 공간은 BMW X6 쿠페 모델 그거보다 훨씬 더 넉넉합니다. 실제로 X6는 SUV인데도 불구하고 이 쿠페형 라인이 여기부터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180 정도 되면 머리가 거의 닿거든요. 그래서 좀 불편하지만 이 6GT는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앉았을 때 이 머리 공간이 정말 많이 남는 그런 장점도 있고, 구형 7 시리즈의 그 프레임 자체를 이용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휠베이스도 굉장히 넓어서 이 앞에 시트를 그렇게 당겨놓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뼘 이상의 공간을 확보해둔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. 자, 이제 곧 뭐 단종이 된다는 그런 이슈는 있지만 뭐 금액적으로도 할인 많이 받고, 이 BMW 6기통 그란투리스모 630i를 8천 초반에 산다? 그리고 그런 경제적인 메리트 정말 좋고요. 가솔린 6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도 정말 좋고, 게다가 이제 자녀분들이 있어도 패밀리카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성까지 가지고 있고, 트렁크도 정말 넓고, 이것 때문에 저는 지금 단종 전에 6GT 리스 하신 다음에 5년 뒤에 또는 4년 뒤에 다른 차로 반납하고 다른 차로 리스 넘어가시는 그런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6GT 말고도 요즘 5 시리즈, 뭐 7 시리즈 문의 정말 많고 조건도 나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리스나 장기 렌트 계획 중이신 분들은 저 리스가이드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